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비가 좀 많이 오는데 어, 꽃송이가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오늘 또 그 마음속에서 집히는 곳에 어, 비는 오지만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지금 이 꽃송이를 보니까 한 오 일 전, 육 일 전에 나온 꽃송이입니다. 어, 작은 것도 하나 봤는데 그건 영상에 담지 않고 어, 이건 좀 제법 좀 이쁘고 커서 담습니다. 어, 날씨가 궂으지만 오히려 또 이런 날이 또 시원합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게 그 마음대로는 안 되지만 또 이렇게 구강짜리 오니까 이런 꽃송이가 반겨주는 겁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잣나무가, 어, 큰 나무가 이렇게, 어, 벌목원 자리인데 여기에, 어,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어, 나무에서 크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이제 이런 것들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거죠. 나무는 아무래도 땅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돌출을 않습니다. 하지만, 어, 이것도 그 성장을 할 때 비가 많이 오면은 더 클 소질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멋진, 어, 특이한 나무에 붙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저도 이렇게 보면은 꽃송이를 해보면은, 어, 참나무까지 봤습니다. 소나무는 좀 늦게 나오고요. 좀 고도가 높은 자리에서 나옵니다. 어, 소나무는 좀 늦게 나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늦게 나옵니다. 한 구월달, 시월달. 어, 그게 꽃송이 소나무 환경하고 낙엽송 잣나무하고 틀린 점입니다. 자, 또 이렇게 멋진 그 나무 꿀통 속에 들어있는 그 꽃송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좀, 어, 많이 내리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아, 이쁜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어, 이제 나와가지고 한 이, 삼 일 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계속 비가 잡혀 있어 가지고 상황이 좀 여의치 않은데, 어, 이건 모시지 않겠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어, 비를 맞고, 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다가 보면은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지금 이 자리는 그, 그 이후에 또 돌출이 안 됐습니다. 어, 한두 개씩 보이는데 이게 올해는 그 한 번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 번이 거의 없는 그런 산행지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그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어, 또 이렇게 해서 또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하단하면서 보니까 또 멋진 꽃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아, 비는 많이 오지만, 어, 또 이렇게 꽃송이만 보면은 아주 즐겁습니다. 어, 지금 좀 고도가 조금 더 위로 갔다가 또 아래로 지금 보고 있는데, 아래쪽에서 한 삼백오십 정도 거기에서 지금 이렇게 뽀송뽀송한 어, 꽃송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일률적이지는 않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보니까 어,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지금은 또 이렇게 보니까 목이버섯이 어, 털 목이버섯입니다. 아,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어, 비가 계속 오니까 이제 얘들도 어, 성장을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야, 이쁩니다. 자, 이렇게 털 목이버섯 굉장히 맛있는 버섯인데 오늘은 꽃송이 산행이기 때문에 어, 패스를 하겠습니다. 조금 모시고 싶은데, 자, 이렇게 쫄깃쫄깃한 그런 면이죠. 자, 어, 아, 이쁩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꽃송이를 보고 있는데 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와중에도 꽃송이를 보고 있어서 너무 행복한 토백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잣나무 밭에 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해서 두 덩어리. 아, 꽃송이 진짜 이쁩니다. 자, 이렇게 어, 엄청 큽니다. 어, 이렇게 지금 또 천둥 번개가 치면서 비가 오는데 어, 오늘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어, 차분히 지금 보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 꽃송이입니다. 어, 또 이렇게 어, 제가 쉬지를 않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어, 반겨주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행복합니다. 어, 또 이렇게 우중산행은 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어, 비가 오면은 음, 물론 이제 비가 오니까 미끄럽고 하지만 그 대신에 어, 시원합니다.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그 비 온 날도 산행을 즐겨 합니다. 어, 하지만 되도록이면은 비를 안 맞고 산행을 하시면은 좋겠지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진짜 멋진 꽃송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등날 쪽에서 또 이렇게 꽃송이가, 이쁜 꽃송이가 반겨집니다. 어, 여기 자리는 일찍 나온 자리지만 조금 그 한 여기에서 한 일주일 늦게 나온 자리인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조금씩은 어, 꽃송이가 이제 이동을 한다는 얘기죠. 어, 이러면은 어, 이제 꽃송이가 어, 많이 움직일 겁니다. 어, 하지만 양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또 이 이번에 그 비가 변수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어, 산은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또 어, 보고 싶은 님들이 반겨주지 않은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오늘 또 어, 비는 많이 오지만 어, 그래도 또 이렇게 꽃송이들이 반겨주니까 너무 행복한 토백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그 계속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도 조금 그 늦게 나온 자리, 일찍 나온 자리지만 늦게 나온 자리인데 어, 나와 있습니다. 꽃이 다 피었습니다. 어, 하지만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올해 이 환경이 그 대물 꽃송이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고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조금 그 성장을 할 때 비가 내려주고 했었으면은 좀 그 대물 꽃송이가 나오는데, 아, 이렇게 어, 지금 여기는 경사면입니다. 사면. 어, 반갑습니다. 이 사면 쪽에서 나와줘야 꽃송이들이 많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경사면, 어, 이렇게 좀 경사가 좀 그 진자리인데 여기가 원래 좀 큰데 이것은 다 큰 겁니다 지금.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환경은 낙엽송이 이렇게 조금 빡빡하게 이렇게 들어있는 자리인데, 자, 이런 자리에도 꽃송이가 들어 있습니다. 어, 이런 자리에도 이제 꽃송이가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패턴의 변화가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좋은 쪽이죠. 어, 이러면은 꽃송이가 좀 지나면은 많이 나올 듯 합니다. 아, 또 이렇게 음, 좀 늦게 나온 자리에서 꽃송이가 움직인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천둥 번개가 치더라도 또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주니까 어, 너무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여기 그 상황을 보니까 어, 꽃송이가 이제 많이 전반적으로 많이 움직였습니다. 아, 그러면은 좀 더 지나면은 꽃송이들이 그 많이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 대가뭄 속에서 어, 몇 개씩 몇 개씩 나오고 이게 했는데 이제는 전반적으로 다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여기도 지금 제가 그 아는 자리가 어, 조금 일찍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있어야 될 겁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찍 나온 자리는 좀 더 아무래도 그 환경이 맞으면은 또 빨리 움직이겠죠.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어, 산행 중에 가지 더부살이까지 반겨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송담이 있는 자리는 여기 구역에서는 아직 안 움직였습니다. 아, 여기까지 움직이면은 많이 거의 다 움직인 건데, 어, 하지만 여기도 금방 움직일 것 같습니다. 아, 이제는 그 비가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오다 보니까 패턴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